서울 진선여고 반야어머니회가 지난 18일 총인원을 방문해 통리원장 도진정사를 예방하고 진각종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예방에는 진선여고 반야어머니회 임원단 16명과 정교실장 능원정사, 정교 도연정사, 방건희 교장, 정극상 교감 등이 동참했습니다. 진각문화전승원 4층 통리원장 접견실에서 진행된 환담에서는 진선여고 정교실장 능원정사가 그동안 코로나19로 인해 원활히 진행되지 못했지만 이제 새롭게 활동을 시작하면서 총인원을 먼저 찾아 참배하고 인사하고자 찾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통리원장 도진정사는 재가 불교이자 밀교를 표방하고 있는 진각종은 일반적인 불교를 떠올렸을 때의 이미지와는 달라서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이라며 오늘 총인원 방문이 진각종을 더욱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를 인연으로 반야어머니의 활동도 더욱 열심히 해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반야어머니회는 통리원장 도진정사, 총무부장 신혜정사 등과 1층 무진설법전을 참배하고 2층 밀교문화전시관 및 6층 장경각을 둘러보며 진각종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